유럽 지도입니다. 설산 빙하로 보이는 흰색 부분들이 알프스 산맥이죠. 세계의 지붕 히말라야의 최고봉은 에베레스트이고 유럽의 지붕인 알프스의 최고봉은 몽블랑입니다. 몽블랑 정상 바로 밑에는 알프스 최고의 전망대인 에귀 뒤미디가 있습니다. 해발 삼천팔백 미터가 넘는 설산 암벽 위에서 알프스 전체를 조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위스와 인접한 프랑스 산악도시 샤모니가 에귀 뒤미디로 가는 관문입니다. 샤모니 시내 아부르강 동남쪽에 에귀 뒤미디 케이블카 승강장이 있습니다. 입장료는 우리 돈 칠, 팔만 원 수준입니다. 서울의 육삼빌딩 전망대 만 삼천 원과 비교해보면 좀 비싼 듯 보이지만 하늘로 올라가는 높이 차이가 열 배 이상인 걸 감안하면 비싼 건 아닌 듯합니다. 케이블카 승강장 매표소 앞입니다. 인증사진들을 많이 찍네요. 사진 한 장으로 이곳이 해발 천삼십 미터이고 곧이어 삼천팔백사십이 미터 전망대까지 수직으로 오를 예정임을 확실히 인증해줍니다. 케이블카에 오르면 공중을 향해 단박에 솟구치는 듯한 스릴이 느껴집니다. 승강장 건물이 금세 조그마한 성냥곽으로 변하면서 샤모니 마을이 오밀조밀한 전경들이 한눈 가득 들어옵니다. 정상 전망대까지 오르는 데는 세 번의 탈 것을 이용해야 하는데 첫 케이블카는 십여 분 만에 중간 기착지에서 내립니다. 두 번째 케이블카로 갈아타기 위해서입니다. 해발 이천삼백십칠 미터에 자리잡은 중간 기착지 플랑드 레규에서는 곧바로 두 번째 케이블카로 갈아타지 말고 바로 인근 카페에 잠시 머무는 것도 좋습니다. 차 한잔 마시면서 주변 경관을 둘러보다가 여유롭게 올라가는 게 더 운치 있습니다. 위쪽 화살표 가리키는 위치가 에귀 뒤미디입니다. 확대해보면 암벽 위에 방송용 송신탑이 흐릿하지만 잘 보입니다. 그림 지도로 선명하게 바꿔봅니다. 왼쪽이 몽블랑 정상 쪽이고 오른쪽이 샤모니 방향입니다. 두 번째 케이블카로 갈아타면 해발 삼천칠백칠십칠 미터 에귀 뒤미디 북봉에 내려줍니다. 정상에는 세 개의 봉우리가 있어서 그 방향대로 북봉, 중앙봉, 남봉으로 불립니다. 북봉에는 샤모니 테라스와 발리블랑쉬 테라스 등 세 개의 전망대가 있습니다. 샤모니 계곡과 맞은편 브레방 전망대 전경을 멋지게 조망할 수 있습니다.
두 개의 거대한 암벽 사이에서 허공으로 연결된 구름다리를 건너면 중앙봉입니다. 구름다리 자체가 테라스이자 전망대이기도 해서 다리 위는 건너 지나는 사람들보다는 설산 경관을 즐기는 사람들로 북적거립니다. 정상 올라가는 엘리베이터를 타기 전에 왼쪽 발리 블랑쉬 얼음동굴로 내려가 봅니다. 몽블랑에 오르는 산악인과 trekker들이 나가고 들어오는 관문입니다. 등반 장비로 완전 무장한 산악인들이 이곳을 거쳐 설원으로 나가고 들어오는 거죠. 이 얼음동굴은 마치 딴 세상으로 빠져나가는 출구인 듯 싶어 살짝 긴장이 됩니다. 제앙 빙하와 블랑쉬 계곡 설원이 위험해 보이는 루트를 따라 띄엄띄엄 열지어 걷는 trekker들 모습이 눈에 가득 들어옵니다. 왼편으로 깎아지른 얼음 사면이 몹시도 위험천만해 보이지만 사십오 도 가파른 능선에서의 그들 움직임은 도도하기만 합니다. 마음을 졸이면서도 무한한 경외감을 가지고 지그시 바라보게 됩니다. 이제 하이라이트인 정상 전망대로 올라갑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육십오 미터를 더 올라가는 겁니다. 해발 삼천팔백사십이 미터 고도라서 삼팔사이 서밋 테라스라고 부릅니다. 날씨 좋을 땐 스위스와 이태리에 속한 알프스 설산들까지도 대부분 보입니다. 지금 보이는 쪽이 몽블랑 정상입니다. 테라스 위치와 고도 차이가 천 미터지만 금세 올라갈 수 있을 듯 아주 가까워 보입니다. 유럽의 지붕이라는 알프스 산맥, 마터호른과 몬테로사 등 수많은 명산들을 품고 있지만 그들 중에서의 최고봉이 바로 저 해발 사천팔백칠 미터의 몽블랑입니다. 해발 이천칠백사십사 미터인 우리의 백두산과 이름이 비슷합니다. 둘 다 하얀 머리의 산인 거죠. 만년설로 정상 봉우리가 사시사철 하얗게 보이는 데에서 유래한 이름입니다. 해발 삼천오백 미터를 넘어서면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누구에게나 어지럼증 등 고산병 증세가 찾아옵니다. 이곳 해발 삼천팔백사십이 미터까지는 특히 고속 케이블카로 단번에 올라왔습니다. 고산에 적응할 시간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고산 증세가 쉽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심호흡 크게 해가며 느릿느릿 천천히 다니는 게 고산병 예방에 좋습니다. 테라스 아래로 프랑스와 스위스 여러 지역들도 파노라마의 일부로 펼쳐집니다. 에귀뒤미디 어느 위치에서건 몽블랑 못지않게 사람들의 시선을 붙들어매는 것은 그랑조라스와 당뒤제앙입니다. 특히 거인의 이빨이란 이름의 당뒤제앙은 당나귀의 양쪽 귀처럼 뾰족하게 솟아오른 형상이 독특해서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몽블랑과 함께 두 봉우리 모두 프랑스와 이태리를 나누는 경계선에 위치합니다.
샤모니 지역에서는 보송 빙하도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이곳 에귀뒤미디 인근에서부터 바로 아래 샤모니까지 사십오 도로 가파르면서 길게 늘어진 빙하입니다. 대지에 작은 흔들림만 있어도 그대로 쓸어내려 샤모니 마을을 덮칠 것만 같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가파른 빙하면서 유럽에서 경사면이 가장 긴 빙하라고 합니다. 에귀디미디에서 가장 스릴 있는 곳은 역시 삼팔사이 테라스 산 귀퉁이에 있는 자그마한 유리상자입니다. Step into the Void란 이름 그대로입니다. 허공에 두 발을 딛고서는 일종의 어드벤처 체험관이죠. 건물 측면에 유리구조물을 매달았고 그 아래는 수직 천 미터 이르는 허공입니다. 유리관에 잠시 서 있는 사람이나 밖에서 이를 바라보는 사람들이나 오금이 저리기는 마찬가지입니다. 긴 줄을 섰다가 자기 순서가 되면 들어가서 일 분 정도 섰다 나오는 게 전부입니다. 날카롭고 뾰족한 봉우리라면 우리에겐 익숙한 모습이 있습니다. 영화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몇 번씩은 보았을 파라마운트 영화사의 웅장한 오프닝 로고입니다. 대부, 타이타닉, 미션 임파서블, 브레이브하트, 인터스텔라 등의 영화가 시작할 때 짜잔 하고 나오죠. 이 로고가 스위스의 명산 마터호른을 모델로 한 것임은 많이 알려진 사실입니다. 그러나 에귀디미디에 올라와서 마터호른을 만나보고 내려가는 사람은 그다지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에귀디미디 서밋 테라스에서 바라보는 전경입니다. 가운데 상단에 마터호른이 작지만 또렷한 모습으로 보입니다. 프랑스어로는 몽셰르뱅입니다. 특유의 피라미드 형상 때문에 쉽게 알아볼 수 있습니다. 마터호른 바로 옆에 도드라져 보이는 설산은 그랑 콩뱅입니다. 멀리 스위스 내륙에 속하지만 프랑스 국경에 조금 가까운 탓에 크게 보입니다. 마터호른 오른쪽으로는 몬테로사가 포진해 있습니다. 에귀디미디란 이름은 굳이 풀이해보면 한낮의 바늘이란 뜻입니다. 이곳 서밋 테라스에 설치된 송신탑이 멀리서는 뾰족한 바늘처럼 보이죠. 동쪽 마터호른에서 떠오른 태양이 그랑조라스 상공을 지나 바늘 같은 송신탑 위를 지날 때가 정오를 가리킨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랍니다. 알프스의 이미지는 흰색과 밝음입니다. 인생의 흐림보다는 맑음을 좀 더 많이 만들어가고 싶은 이들을 품속으로 가득 끌어안은 곳이 몽블랑입니다. 해발 사천팔백 미터까지 힘든 산악 등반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또는 십여일 동안 몽블랑 둘레길 투르 몽블랑을 트레킹하지 않아도 됩니다. 누구나 쉽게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와서 몽블랑의 아늑한 품을 느껴보게 해주는 곳이 바로 프랑스 샤모니의 에귀디미디 전망대입니다.